공식적으로 확인된 건 아닙니다. 정보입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광주 현지에 오일팔을 재수사하는 방침을 시달해가지고 수십억의 예산이 지출됐다 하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윤 정부가 특히 신경을 쓰는 대목은 공수부대의 참여 여부, 공수부대가 얼마만큼 주민들에게 잔인하게 했는가 아 여부의 그, 그 도수, 그리고 공수부대가 사용한 총기와 뭐 전광훈 목사도 얘기했지만 카빈총과 그 차이. 칼빈은 공수부대가 전혀 사용하지 않았어요. 엠 식스틴을 사용했어요. 근데 칼빈으로 등에서 총 맞아 죽은 사람이 많아. 근데 당시에 모든 시체 검안에 칼빈 소, 칼빈에 있어서 총상을 당했다고 되어 있는데 요새는 싹 칼빈이 빠졌어. 총상이라고 고쳐놨어요. 여기서 문서 왜곡입니다. 공식적으로 확인된 건 아닙니다. 정보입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광주 현지에 오일팔을 재수사하는 방침을 시달해가지고 수십억의 예산이 지출됐다 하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윤 정부가 특히 신경을 쓰는 대목은 공수부대의 참여 여부, 공수부대가 얼마만큼 주민들에게 잔인하게 했는가 아 여부의 그, 그 도수, 그리고 공수부대가 사용한 총기와 뭐 전광훈 목사도 얘기했지만 카빈총과 그 차이. 칼빈은 공수부대가 전혀 사용하지 않았어요. 엠 식스틴을 사용했어요. 근데 칼빈으로 등에서 총 맞아 죽은 사람이 많아. 근데 당시에 모든 시체 검안에 칼빈 소, 칼빈에 있어서 총상을 당했다고 되어 있는데 요새는 싹 칼빈이 빠졌어. 총상이라고 고쳐놨어요. 여기서 문서 왜곡입니다. 공식적.
예, 예, 예. 그래서 어쩌면은 고정간첩 아니면은, 예? 자생간첩들이 무기고를 탈취했을 가능성이 많다. 예, 이렇게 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자, 황교학 박사님 설명한 내용을 집약을 하면 이겁니다. 한 가지만 딱 보여드릴게요. 아까 그 조사천 씨라고 사진 좀 보여주세요. 이게 오일팔 국민의 분노를 자극했던 오월의 꼬마 상주라는, 이거 아마 보도된 언론 기자들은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요 사진 속에 있는 어른이 조사천 씨입니다. 이분이 분명히 카이빈 총상을 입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자, 카이빈 총상 되어 있죠. 자, 당시 공수부대는 엠 십육을 들고 있었습니다. 시민군들이 카이빈 소총을 들고 있었는데 이게 바뀝니다. 오일팔 기념재단 사망자 타임라인에 들어가서 지금 확인할 수 있어요. 이 카이빈 총상 앞에 카이빈이라는 이름이 빠집니다. 보여주세요.
자, 조사천 맞죠? 위로 올려보세요. 자, 여기 사망 장소, 그 밑에 보세요. 사망 원인, 총상이죠. 칼빈을 왜 뺏겼습니까? 조사천 씨만 아니라 지금 현재 사망자 오일팔 기념재단 타임라인에 칼빈이라는 이름이
공식적으로 확인된 건 아닙니다. 정보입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광주 현지에 오일팔을 재수사하는 방침을 시달해가지고 수십억의 예산이 지출됐다 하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윤 정부가 특히 신경을 쓰는 대목은 공수부대의 참여 여부, 공수부대가 얼마만큼 주민들에게 잔인하게 했는가 아 여부의 그, 그 도수, 그리고 공수부대가 사용한 총기와 뭐 전광훈 목사도 얘기했지만 카빈총과 그 차이. 칼빈은 공수부대가 전혀 사용하지 않았어요. 엠 식스틴을 사용했어요. 근데 칼빈으로 등에서 총 맞아 죽은 사람이 많아. 그런데 당시에 모든 시체 검안에 칼빈 소, 칼빈에 있어서 총상을 당했다고 되어 있는데 요새는 싹 칼빈이 빠졌어. 총상이라고 고쳐놨어요. 여기서 문서 왜곡입니다.